여러분, 혹시 밤에 자다가 갑자기 종아리에 쥐가 나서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깬 경험 있으신가요? 그 순간의 고통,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죠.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어르신들이 다리 쥐를 잘못 대처하다가 생명까지 위험해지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단순히 쥐가 난 줄 알고 힘껏 주무르셨는데 사실은 혈관 속에 피떡이 생긴 위험한 상황이었고, 그 피떡이 폐로 이동해서 응급실에 실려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십이 년 동안 어르신들의 건강만 연구해온 건강 전문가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다리 쥐의 진짜 원인과 삼 초 만에 통증을 푸는 응급처치법, 그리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위험한 대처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정보가 될 겁니다. 많은 분들이 다리에 쥐가 나면 가장 먼저 무엇을 생각하시나요? 아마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그래 하면서 약국으로 달려가실 겁니다. 물론 마그네슘이 근육 이완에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인데요. 하지만 여기에 큰 함정이 있다는 거 아셨나요? 최근 의학 연구들을 보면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밤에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는 증상을 겪는 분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에는 마그네슘을, 다른 그룹에는 가짜 약을 드렸는데요. 그런데 결과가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두 그룹 사이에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다리 쥐의 원인이 단순히 마그네슘 부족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진짜 원인은 뭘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근육 속에 있는 신경세포의 기능이 약해지는데요. 이 신경세포는 근육의 길이를 계속 감시하면서 뇌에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근육이 너무 짧아지면 지금 근육이 위험해요. 힘을 빼야 해요. 라고 뇌에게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뇌가 즉시 근육을 이완시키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잠을 자는 동안에는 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신경세포가 경고 신호를 보내도 뇌가 잠들어 있어서 제때 반응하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 근육에는 근방추세포라는 것이 있어서 근육의 길이를 모니터링해 뇌에 전달하는데, 수면 상태에서는 뇌가 근육을 제때 이완시키지 못해서 경련이 더 쉽게 일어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원인이 있습니다. 바로 잠을 잘 때의 자세인데요. 무거운 이불이 발등을 눌러서 발끝이 아래로 처지게 되면 종아리 뒤쪽 근육이 계속 짧아진 상태로 유지됩니다. 이 자세를 족저굴곡이라고 하는데 발레리나가 발끝으로 서 있는 자세와 비슷하죠.
이 자세로 몇 시간 동안 있다 보면 근육이 더 이상 짧아질 수 없는 한계점에 다다르게 되고 그 상태에서 갑자기 수축하면서 경련이 일어나는 겁니다. 밤에 쥐가 잘 나는 이유는 바로 근육이 더 짧아질 수 없을 때 경련이 주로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누워서 잘 때는 발이 발바닥 방향으로 굴곡되고 종아리 근육이 짧아진 상태가 되는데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실제로 성인 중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이런 야간 근육 경련을 경험하고 특히 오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서 더 흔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드려야겠습니다. 모든 다리 통증이 단순한 쥐는 아니에요. 어떤 경우에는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게 심부정맥 혈전증인데요. 이건 다리 깊은 곳의 혈관에 피가 굳어서 피떡이 생기는 병입니다. 보통 쥐는 양쪽 다리에 다 나는데 이 병은 한쪽 다리에만 증상이 나타나요. 다리가 퉁퉁 붓고 피부가 붉어지거나 보랏빛으로 변하고 만져보면 열감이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절대 주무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혈관 벽에 붙어있던 피떡이 떨어져 나가서 혈액을 타고 이동할 수 있거든요. 이 피떡이 폐로 가면은 폐색전증이라는 병이 생기는데 갑자기 숨을 쉴 수가 없어지고 응급 상황이 됩니다. 실제로 병원 응급실에는 다리를 주무르다가 갑자기 호흡 곤란으로 실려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만약 한쪽 다리만 유독 아프고 붓고 피부색이 변했다면 이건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절대 주무르지 마시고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린 상태에서 바로 병원으로 가셔야 해요. 두 번째로 하지불안증후군이라는 병도 있습니다. 이건 쥐처럼 갑작스럽게 아픈 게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다리가 불편하고 뭔가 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다리 속에서 전기가 통하는 것 같은 이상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특징은 움직이면 증상이 좀 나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려고 누우면 다리가 불편해서 계속 움직이게 되고 잠을 잘 수가 없죠. 이 병도 치료가 필요한 신경질환이니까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게 말초동맥 질환입니다. 이건 다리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서 생기는 병인데 증상이 심부정맥 혈전증과는 정반대예요. 다리가 붓는 게 아니라 오히려 차갑고 창백해지는 거죠. 발등에서 맥박을 짚어봤을 때 맥박이 아주 약하거나 거의 안 잡히는 게 특징입니다. 특히 걸을 때 다리가 아프다가 쉬면 좀 나아지는 증상이 반복되면 이 병을 의심해 봐야 해요. 이것도 심각한 혈관 질환이니까 꼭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 병은 팔이나 다리 등에 있는 동맥에 콜레스테롤과 같은 지방이 쌓여서 생기는데 심근경색증을 일으키는 관상동맥 질환만큼이나 위험하니까 절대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이제 정말로 쥐가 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방법은 바로 발끝 당기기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침대에 앉으시거나 누운 상태에서 아픈 쪽 다리의 무릎을 쭉 펴주세요. 그리고 발가락을 손으로 잡고 얼굴 쪽으로, 그러니까 몸통 쪽으로 천천히 당겨주시면 됩니다. 일단 근육 경련이 발생하면 근육이 펴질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는 게 필요한데요. 누운 자리에서 가능한 다리를 쭉 펴고 발가락을 머리 쪽으로 당겨주는 자세를 반복하면 근육 경직이 완화됩니다. 이렇게 하면 종아리 앞쪽 근육에 힘이 들어가면서 뒤쪽에 경련이 일어난 근육의 힘이 자동으로 빠지게 돼요. 왜 이렇게 되냐면요. 우리 몸에는 상호 억제라는 원리가 있거든요. 앞쪽 근육과 뒤쪽 근육은 서로 반대로 작동합니다. 앞쪽에 힘을 주면 뇌가 자동으로 뒤쪽은 힘을 빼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마치 시소의 한쪽이 올라가면 다른 쪽은 내려가는 것처럼요. 만약 손이 발까지 잘 안 닿으신다면 수건이나 벨트를 발바닥에 걸고 잡아당기셔도 됩니다. 가까이에 벽이 있다면 발바닥으로 벽을 강하게 눌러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중요한 건 천천히 부드럽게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너무 세게 급하게 당기면 오히려 근육이나 힘줄이 다칠 수 있어요. 보통 이렇게 하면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면 경련이 풀립니다. 하지만 한번 경련이 일어났던 근육은 다시 경련이 올 수 있으니까 경련이 풀린 다음에도 오 분 정도는 계속 부드럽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경련이 완전히 풀렸다고 느껴지면 일어나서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근육을 풀어주세요. 온찜질을 통해 근육을 마사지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체액 소실로 인한 근육 경련일 경우에는 이온 음료를 마셔서 전해질을 보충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따뜻한 물수건으로 종아리를 찜질해 주시면 혈액 순환이 좋아져서 회복이 더 빨라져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혹시 고지혈증약이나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이 겪고 계신 다리쥐가 바로 그 약 때문일 수 있어요. 약, 특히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스타틴 계열 약물의 가장 흔한 부작용이 바로 근육통과 근육경련입니다. 스타틴의 가장 흔한 부작용은 근육통으로 근육 약화, 통증, 쑤심, 뻣뻣함 또는 경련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드물게 스타틴을 장기간 복용한 후에도 근육통이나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스타틴에 의한 근육통은 손가락처럼 작은 근육에 발생하는 게 아니라 다리, 가슴, 어깨 등 큰 근육에서 나타나요.
그리고 한쪽 다리나 팔에만 생기는 게 아니라 양다리, 양팔에 동시에 발생하는 게 특징이죠. 연구 결과를 보면 스타틴을 복용하는 분들 중 약 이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세 명 중 한 명꼴로 근육 관련 부작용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더 중요한 건 약을 먹기 시작한 첫 일 년 동안 증상이 가장 많이 나타나지만 오래 먹다가 갑자기 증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나이가 많을수록 이런 부작용을 경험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또 혈압약 중에서 이뇨제도 문제가 됩니다. 이뇨제를 복용하면 전해질 대사 이상이 생겨서 근육 경련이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어요. 이 약은 소변을 많이 나오게 해서 혈압을 낮추는 약인데 문제는 소변과 함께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같은 중요한 전해질도 같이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낮은 전해질 수치는 일부 이뇨제 사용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데 이것이 근육 경련을 유발하는 거예요. 고지혈증약, 이뇨제, 천식약, 고혈압약 등의 부작용으로 근육 경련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 다리쥐가 자꾸 나신다면 먹고 계신 약 때문인지 꼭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셔야 해요. 경우에 따라서는 약을 다른 종류로 바꾸거나 용량을 조절하면 증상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절대로 혼자 판단해서 약을 끊거나 용량을 조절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고지혈증 약이나 혈압약은 심장병이나 뇌졸중을 예방하기 위해 먹는 아주 중요한 약이니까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제 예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밤에 자다가 쥐가 자주 나신다면 잠자는 환경부터 바꿔보셔야 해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거운 이불을 가벼운 이불로 바꾸는 겁니다. 요즘은 가볍고 따뜻한 이불들이 많이 나와 있죠. 이런 이불로 바꾸시면 발등을 누르는 압력이 줄어들어서 발이 아래로 처지는 자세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 자실 때 다리를 심장보다 약간 높게 해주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다리의 부기도 빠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발목 아래나 종아리 아래에 베개나 쿠션을 받쳐주시면 되는데요. 잠잘 때 다리를 심장보다 높은 곳에 위치시키면 수면 중 발생하는 근육 경련을 예방할 수 있어서 잘 때 다리 밑에 베개를 받치고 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무릎 뒤에 베개를 넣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릎을 구부린 자세로 오래 자면 오히려 무릎 뒤쪽 혈관이 눌려서 혈액 순환이 나빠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베개는 발목이나 종아리 아래에 넣으셔야 합니다. 또 발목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불을 발끝까지 꽉 덮지 마시고 여유 있게 덮으세요. 스트레칭도 정말 중요합니다. 저녁과 자기 전에 종아리 스트레칭을 하면 육 주 정도 꾸준히 했을 때 야간 하지 근육 경련의 빈도와 통증이 크게 줄어든다고 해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벽을 마주 보고 서서 한 발은 앞으로 내밀고 무릎을 살짝 구부립니다.
뒤쪽 다리는 무릎을 쭉 펴고 발뒤꿈치를 바닥에 붙이세요. 이 상태에서 벽을 손으로 짚고 몸을 천천히 벽 쪽으로 기울이면 뒤쪽 다리의 종아리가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듭니다. 이 스트레칭을 삼십 초간 지속하고 네 번에서 다섯 번 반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리를 바꿔서 같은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세 번씩 하시고 증상이 좋아지면 저녁과 자기 전 두 번으로 줄여도 괜찮아요. 영양 섭취도 중요합니다. 부족한 영양을 보충하기 위해 우유, 멸치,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식품을 골고루 드시는 게 좋은데요. 칼슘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우유, 요구르트, 치즈 같은 유제품이 좋고요. 멸치나 뼈째 먹는 생선도 좋습니다. 또 두부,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채소에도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요. 마그네슘은 견과류, 특히 아몬드나 호두에 많이 들어있고요. 바나나, 고구마, 칼륨은 감자, 토마토, 오렌지 같은 과일과 채소에 많이 들어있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최근 연구들을 보면 야간 다리 경련 예방 및 치료에 마그네슘 보충제 섭취 효과는 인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양제보다는 음식으로 골고루 섭취하시는 게 더 좋다는 거죠. 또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칼륨을 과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칼륨이 몸 밖으로 잘 배출되지 않아서 위험할 수 있거든요. 수분 섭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루에 물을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는 드셔야 해요. 특히 여름철이나 운동을 하신 후에는 더 많이 드셔야 하고요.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근육에 영양분이 잘 공급됩니다. 그런데 술과 커피는 줄이셔야 해요. 이 두 가지는 이뇨작용이 강해서 소변을 많이 나오게 하고, 그러면 몸에서 수분과 전해질이 빠져나가서 근육 경련이 생기기 쉽거든요. 특히 저녁에는 커피를 드시지 않는 게 좋고 술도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평소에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은 한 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가볍게 걸어 다니셔야 합니다. 자주 움직여 주시는 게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너무 꽉 조이는 옷이나 양말도 피하셔야 해요. 너무 꽉 조이는 바지, 레깅스, 압박 스타킹, 양말 등이 혈관을 압박하고 근육의 이완과 수축을 방해하면 혈액순환이 안 돼서 다리에 쥐가 나기 쉽습니다. 집에 계실 때는 편한 옷을 입으시고 양말도 고무줄이 너무 조이지 않는 걸로 신으세요. 자기 전 족욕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발목까지 담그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족욕을 하실 때 종아리도 같이 마사지 해주시면 더 좋은데요. 발목에서 무릎 쪽으로 쓸어 올리듯이 부드럽게 주물러 주세요. 낮에 근육 사용량이 많았다면 자기 전에 근육의 피로도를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발과 양말을 벗고 다리를 편안하게 뻗은 상태에서 다리 근육을 풀어주거나 마사지를 통해 휴식을 취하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집에서 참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해요.
한쪽 다리만 심하게 붓고 아프며 피부색이 변했을 때 이건 혈전이 생긴 응급 상황일 수 있습니다. 다리가 차갑고 창백해지며 맥박이 잘 안 잡힐 때 이건 혈관이 막힌 증상일 수 있어요. 쥐가 너무 자주 나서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잠을 제대로 못 잘 때, 경련이 오 분 이상 계속되거나 경련이 풀린 후에도 통증이 며칠씩 지속될 때, 이런 경우는 검사가 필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 무리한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근육 경련이 빈번하게 발생한다면 특정 질환을 의심할 수 있어요. 전신성 경련은 뇌 이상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은데 간질, 수막염이나 뇌염 같은 염증성 질환, 뇌종양, 뇌출혈, 지주막하출혈 같은 뇌혈관 장애가 있을 때 전신 경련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유 없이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서 전문의와 면밀한 상담을 받아보는 게 바람직해요. 다리뿐만 아니라 팔이나 몸통에도 경련이 자주 일어날 때는 전신적인 문제일 수 있으니까 꼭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다리 쥐의 원인과 올바른 대처법, 그리고 예방법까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리면요. 다리쥐는 단순히 마그네슘 부족만이 아니라 신경신호 전달 문제, 잘못된 수면 자세, 약물 부작용 등 여러 원인이 있어요. 쥐가 났을 때는 무작정 주무르지 마시고 무릎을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서 스트레칭하세요. 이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무거운 이불을 가벼운 걸로 바꾸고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하고 주무시고 매일 저녁과 자기 전 종아리 스트레칭을 하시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칼슘, 마그네슘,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골고루 드시고 물을 충분히 마시고 술과 커피는 줄이세요. 꽉 조이는 옷과 양말은 피하시고 오래 앉아 계시지 말고 자주 움직여 주세요. 여러분의 몸은 오늘 여러분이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십 년 후의 건강이 달라집니다. 지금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이 훗날 큰 병을 예방하는 길이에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다리쥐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가족과 이웃의 건강도 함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